오늘은 통이 있죠? 이게 무슨 통일까요? 화미라고 써있죠? 보이세요? 화미. 그 다음에 뒤에는 락스병이 보이죠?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일상적인 건데 세탁기 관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에서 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나 뭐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비린내가 날 때는 락스를 한 통 정도 이제 기사님께서 알려주신 팁이라고 하면서 락스를 이제 물을 가득 채우고 그다음에 락스 한 통을 다 부은 상태에서 이제 세탁 버튼만 누르고 이제 하루 정도 내비두면 그 냄새가 이제 사라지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빨아도 빨아도 비린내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세탁기 안에서 이제 약간 오물이나 그런 때들이 상해서 이제 껴서 냄새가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해결하는 거고, 이건 식초예요. 식초인데 식초가 저희가 작은 병을 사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 큰 병을 샀어요. 이거 얼마 안 해요. 한 6,000원에서 8,000원 사이에요. 그래 일반적인 저희 식초를 사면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많이 써야 되는데 세탁할 때 한 컵 정도 이 식초를 넣으면 된다고 그러네요. 헹굼할 때. 그러니까 세탁 버튼만 누르고 운전을 하세요. 세탁기를. 그 다음에 이 식초를 한 컵을 넣고 이제 헹굼을 다시 한번 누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충 말로만 설명할 수 있죠. 언제나 뭐, 그러니까 대충 이제 뭐 개봉? <laughs> 이거 뭐 개봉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샀으니까 개봉해서 대충 이렇게 이게 터질까봐, 이게 왜냐면 식초다 보니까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옮기다가 이렇게 느슨하게 되면 이게 팍 해서 이제 다 내용물이 운반하는 중에 이제 나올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잘한 거죠? 지금 쓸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화미 식초라고 해서 빙초산 4.5% 들어가 있죠. 빙초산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예전에도 그랬지만 공업용 식초예요. 그래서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이제 식당에서나 쓸 경우에 이런 걸 쓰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에서도 요즘에 이런 건 많이 쓰지 않는데 세탁할 때는 괜찮죠? 세탁할 때는 상관없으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붙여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옆에다 뚝 붙여놓고 <laughs> 이런 거 보는 재미죠. 이런 그런 분들이 있어요. 빨리빨리 영상을 좀 보고 싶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여러분하고 똑같아. 그쵸? 근데 아무래도 편집하는 사람이 없죠. 아내가 제가 아직 없기 때문에, 그쵸? 아내도 없고 편집해주는 여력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사람이 다 똑같아요. 빨리빨리 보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빨리빨리 안 되고, 그쵸? 다 똑같죠. <laughs> 뜯어지다 마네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이것도 설명해야죠. 왜 두 개를 샀냐, 이 큰 통을 왜 두 개 샀냐. 하나는 화장실에 놓고 하나는 세탁기 앞에 놓는 거예요. 그러면 베란다에 세탁기가 있고 여기 화장실은 따로 있잖아요. 그쵸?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또 옮기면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세탁기 앞에 한 통을 놓고 한 컵씩 이렇게 따라서 쓰면 되죠. 잠시 멈춰 놓고, 짜자잔, 이게 저거예요. 스포이드잖아요. 큰 스포이드인데 이거는 이제 저기서 팔아요. 물고기 샵 같은데, 을지로 같은데 가시면 이제 인터넷이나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안 깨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으네요. 그래서 이렇게 따르다가 흘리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걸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없죠 집에? <laughs> 있을 턱이 없어. 있으면 이상한 집이지. 어휴, 굉장히 단단하네요. 이게 단단해도 터지려면 팍 터져요. 이 식초기 때문에. 마개는 없네요. 마개가 하나 더 있어야지 되죠? 근데 마개가 없어요. 어우, 식초 냄새. 어우, <laughs> 스멜. 이렇게 해서 화학 시간, <laughs> 갑자기 화학 시간을 변했어요. 지금 먹을 게 아니니까 이 식초는 세탁용이에요. 세탁용하고 곰팡이 제거제나 그런 세척할 때 쓰는 그런 걸로 쓰려고요. 저는 이걸 이제 음식용으로는 안 쓰고 사과 식초를 많이 써요. 저희 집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게 한 컵이죠. 이 정도 따라서 이제 헹굼 버튼을 따로 누르고서는 이걸 같이 넣고 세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좀 냄새가 심하다 그러면 2컵 정도 넣으면 되겠죠. 저희 집은 냄새가 심해서 <laughs> 2컵, 3컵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린내가 굉장히 심해서 과탄산 소다 그걸 쓰니까 그렇게 비린내가 나네요. 그러니까 그 뭐지? 비린내가 안 났었는데 이제 세제를 안 쓰고 천연 세제를 쓰니까 거기서 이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식초를 쓰면 냄새가 안 난다라는 걸 알려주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래서 이제 쓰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 마크 굉장히 예쁘네요. 누가 이렇게 이쁜 심벌 마크 만들었는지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는 마크네요. 그래서 이제 됐고, 식초 냄새가 진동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지금 이제 빨래할 때 쓸 거고, 저 뒤에는 락스 지금 써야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세탁기를 청소해야 되는 거니까, 무거워서 이게 원 플러스 원이에요. 이거 가끔 이렇게 행사해요. 여기 옆에 붙어있죠. 제가 이제 광고 후원받거나 그러지 않고, 이거 한 통을 이제 물을 가득 채워서 이제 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저걸로 가야겠죠. 세탁기로 가야겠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뻔한 거지만 너무 쉽고 그러지만 그냥 보여드리는 게 가장 쉽죠. 이제 벌써 7분이 지났네요. 이거 따다가 이제 생각났어요. 이게 안 따지네요. 보시면 헛바퀴 돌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딸 수 없게 했는데, 따는 방법은 이걸 이렇게 눌러요. 한 손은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 되죠. 그러면 쉽게 따지죠. 아이들은 못 딸게, 아이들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혹시나 안 따지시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그렇죠? 언제나 세탁은 여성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세탁기로 가겠습니다. 언제나 저희 협소한 지저분한 세탁기예요. 이렇게 세탁기를 켜면 여기 보시면 세탁 버튼이 보여요. 세탁 버튼, 헹굼 버튼, 그 다음에 탈수 버튼이 보이는데 세탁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세탁 버튼만 불이 켜져 있고 시간이 나와있죠. 그리고 물높이 최고, 이렇게 최고로 해주고, 이거 비닐이 지저분하네. 비닐 떼고, 잠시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탁 버튼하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물높이가 최고인 걸로 갔어요. 그래서 대충 됐네요. 그래서 이제 물높이가 최고 만땅이고 세탁 버튼만 눌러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물이 차겠죠? 잠시 멈춰놓고, 이렇게 물이 차면 여기 세탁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죠. 세제를. 세제가 아니라 락스를 한 통을 넣는 거죠.
락스는 굉장히 손에 강한 산성이기 때문에, 그쵸? 산성이겠죠? 알칼리성인가? 아무튼 굉장히 손에 독하기 때문에 손에 닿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세탁만 눌렀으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내비두면 헹굼이 안 돼요. 헹굼이 안 되고 세탁만 하거든요. 그 상태에서 하루 정도 내비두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일 정도에 다시 보면 되겠죠. 그래서 대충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이제 하루 정도 방치해 놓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아무것도 아닌데 세탁기에서 이제 비린내가 날 경우, 옷에서 비린내가 날 경우 어떻게 하는지 이제 세탁기 청소를 하는 방법을 올려봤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대충 그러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식초를 써봐서 비린내가 이제 완전히 안 나고 그러면 제가 이제 완료됐다는 걸, 이렇게 성공했다는 걸 이제 댓글로 다시 남길 테니까 여러분은 이제 또 보시고 이렇게 효과가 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실패하면 제가 이제 영상에다 실패했다고 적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도 별거 아닌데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